주 재료는 hemp seed입니다.
아, 네네.
혹시 들어보셨겠죠, 당연히.
저는 먹고 있습니다.
아,
네,
오, 역시
역시.
그럼요.
역시. 조희주 주부님께서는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밥할 때
밥에! 아, 역시 이게 정말 트렌디한 아이템이라니까요.
그러네요.
제가 맨날 이렇게 물어보는 게 사람들이 나잇살 어떻게 고민이 많아요. 근데 나잇살 호르몬에 주목하라. 특히 성장 호르몬. 회춘 호르몬인데
어,
회춘 호르몬.
이, 네, 그게 있으면 우리가 이제 근육도 많이 만들어주고 지방을 분해하는데요. 아르기닌 하면 우리가 성장 호르몬을 만드는 주 원료예요.
아.
아르기닌이 많이 있는 음식이 우리 견과류, 아몬드 같은 게 있는데 아몬드 조금 이렇게 좀 딱딱하잖아요.
그렇죠.
딱딱하죠.
음.
근데 요, 근데 햄프시드는 일단 부드럽고,
뻑뻑하고.
부드럽지, 식감이.
네, 드시기 좋고 고소함도 있고, 그러니까 요즘 조금 즐겨 찾는 것
음.
아, 근데 확실히 미녀 평가단 세 분이 나오시니까
같아요.
그러니까.
격이 높아지네요. 팩트들이 나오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더 망설일 거 없이 맛을 그러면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네네. 우선 저희가 하나씩 이렇게 넘겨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공정성을 위해서 한 분이 만든 음식을 다 먼저 드릴게요.
네. 여기 저희가 한번 드릴게요.
네네.
먹어볼까요? 네, 먹어볼게요.
네네.
이 지금 hemp seed랑 어울리는 게 뭐냐면 포화 기름이에요.
네네네네.
포화 지방이에요.
아, 포화지방.
포화지방 많이 있죠.
예, 실온에서 이렇게 하얗게 돼 있는 건 포화지방.
음.
아,
그런데 hemp seed가 불포화잖아요.
그렇죠.
같이 먹는 거는 찰떡궁합.
오!
우리가 되게 선택을 잘했네요.
진짜 잘했네.
아, 너무 좋네요.
잘했어.
그래서 마음껏 먹을 수 있고요. 저 햄프씨드 아까 또 어디다 치우셨어요.
어, 제가 여기 또 넣어드릴게요.
저 여기다 뿌려 먹을래요. 더. 이렇게 약간 뿌려서, 예, 뿌려서 먹으면 어, 이렇게 밸런스가 맞는 거예요.
<laughs> 진짜 좋은 건 양보 안 하시는 선생님이시.
박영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포화지방인데다가 이렇게 불포화 같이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몸 안에서 더 혈관 균형이 맞아서 더 건강에 좋을 수 있고요. 또 단백질 하면 사람들이 너무 닭가슴살만 생각하는데
음.
맞아요.
포화지방이지만 소고기 안에 비타민 비 식스가 들어있어서 또 몸 안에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 대사에 도움이 돼요.
어. 아하.
그러니까 요런 이제 포화지방도 적당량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
와, 감사합니다.
네.
어, 좋은 말 하셨는데요. 저는 한 가지 단점이, 한 가지 단점이 이 안에다가 왜 이렇게 매운 고추 장아찌 같은 거 좀 넣어서, 예, 그러니까 장아찌인데 좀 슴슴하게 해서 매운맛이 또 캡사이신이 또 다이어트 효과가 있잖아요.
좋다. 아, 그래요?
그게 일 퍼센트 부족해요.
아, 그게 좀 아쉽다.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셰프가 만든 음식 다 맛보셨고요.
네, 두 번째 셰프가 만든 음식을 제가 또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셰프가 만든 음식을. 네.
네.
이번엔 디저트입니다.
보시면, 네, 디저트 라인이고요.
메인 음식 드셨고요.
어, 디저트, 벌써 디저트예요?
<laughs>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먹음직스럽네요.
먹어볼게요. 딸기잼을 발랐다 그러는데 다이어트잖아요.
네.
그렇죠?
네.
생딸기 얹어야지.
아,
음. 생딸기 요즘 냉동에도 많이 있거든요. 제철 아닐 경우는 마트에 가면 냉동에도 많이 있어요.
괜찮네.
생딸기 좀 얹어줘야지.
생딸기.
다채로운 즐거움 JTBC.